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두라이키. 자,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빨리 세라핌 한번 키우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에어비스 세라핌이 하드루크 가는 법. 자, 보고 있나? 자, 스펙은 요거면 충분해. 아주 완벽하지? 자, 그리고 레이드 채널에 들어간다. 음. 자, 이제 하드를 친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자, 하드를 치면 여기 이렇게 랏 세라핌 백만 지원이 보여. 자, 이제 누르면 돼. 자, 받을 거야. 자, 십 초 안에 받는다. 봐봐. 십, 구, 팔, 칠, 육, 오. 역시 에어 세라핌 클래스! 야씨, 홀리가, 홀리나 세라핌이 얼마나 없으면 이렇게 막 백만 골드씩 하드루크든 뭐든 다 지원해주면서 가냐. 뿌잉?